헝그리앱 TV.
키위웍스가 아기자기하고 신선한 소재를 강점으로 내세운 마녀의 샘을 정식으로 출시했습니다. 마녀의 샘은 게임 플레이 시간 동안 마녀가 되어 수련, 마법, 연구, 채집, 독서, 명상 등 다양한 방법으로 캐릭터를 육성하고 용사들과 싸워나가는 게임인데요. 시간의 흐름에 따라 게임 내 마녀 캐릭터의 외형이 성장하고 용사들과 전투는 물론 러브라인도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. 특히 성장 과정에 따라 결말이 바뀌는 멀티 엔딩 시스템을 도입해 이용자 플레이 성향에 따라 다양한 재미 요소를 느낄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
이제 100일 동안 잠만 자고 대충 마녀를 키우게 되면 나중에 용사들한테 쫓겨다니기만 하는 이제 허접한 엔딩을 이제 보게 될 수도 있고, 잘 키우면은 최강의 마녀가 되거나 이제 인간들의 영주가 되는 엔딩도 보실 수가 있어요. 엔딩들이 다양하니까 내가 얼마나 마녀를 잘 키웠는지를 알 수가 있게 되고, 그러다 보면은 이제 마녀에 대한 애정을 좀 더 가지고 마녀를 잘 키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이런 멀티 엔딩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.
여기에 게임인 재단이 주최하는 힘내라 게임인상 탑 리스트에 2회 연속 선정되는 등 독창성을 인정받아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주목되는 게임입니다.
이 게임은 기본적으로 수집형 활동이 강조된 RPG예요. 그래가지고 마법재를 모아서 자신을 강화시키거나 아니면은 강력한 마법을 합성하고 조합해서 이제 더 강해지거나 아니면은 전투에 도움을 주는 애완동물을 수집하는 그런 활동들을 하시면은 게임을 좀 더 쉽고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마녀의 샘은 앞으로 추가 업데이트를 통해 다양한 이벤트와 숨겨진 엔딩을 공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. 더욱 자세한 내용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
헝그리앱 TV.